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철진의 머니에보 시간입니다. 저는 경제 칼럼니스트 정철진입니다. 자, 오늘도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 우리 시청자분들, 독자님의 질문 하나를 소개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문의 주신 분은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요. 오는 구월 삼십일 날 세를 놓고 계십니다. 전세가 만기가 되고 바로 이 집에 딸이 이제 거주를 하려고 계획을 했다라고 해요. 하고 현재 세입자하고도 이야기가 돼 있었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칠월 삼십일일부터 임대차 이 법이 시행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입자가 어, 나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다. 그래서 구월 삼십일에 계약이 끝나더라도 한 번 더 연장할 수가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서 조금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답변을 좀 드리면은요, 실은 이제 요 답변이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내용과도 좀 겹치기도 하는데, 일단은 구월 삼십일 날 전세가 끝나기 때문에 기존의 세입자는 이 대항력, 그러니까 계약갱신을 청구할 권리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면 집주인의 따님, 이 딸이 거주를 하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때는 직계 존비속은 모두 집주인에 준한다고 봐서 딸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집주인이 사는 것과 같아서 실질적으로 이 세입자는 어, 갱신 청구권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초에 계획한 대로 구월 삼십일 날 이 질문 주신 우리 독자님의 따님이 들어가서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뭐 물론 여기에 계셨던 세입자분은 조금 안타까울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일종의 정해진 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는 뭘까? 바로 앞선 질문과 굉장히 연관이 깊습니다. 바로 칠월 삼십일일부터 시작된 임대차 이 법 관련한 궁금증 풀이로 잡아봤습니다. 실은 임대차 삼 법이 우리에게 익숙한데요. 삼 법 중에 하나인 전월세 신고제 같은 경우에는 이 시스템 구축 때문에 내년 유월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우리에게 적용되는 것, 당장 칠월 삼십일일부터 시작되는 것은 임대차 이 법, 바로 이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죠? 또 전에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이 법은 계약갱신 청구권, 기존의 세입자는 한 번 더 계약을 연장할 수가 있어서 우리 보통 전세가 이 년이잖아요. 이 년이 아니라 투 플러스 투, 크게 사 년을 살 권리를 가진다라는 것이고요. 여기에 전월세 상한제는 뭐냐? 꼭 계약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상한이 있는데 오 퍼센트 이상은 올리지 못한다. 오 퍼센트 이내로 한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조차도 해당 지역의 지자체 조례로 경우에 따라서 더 낮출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 법과 관련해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들어보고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소급 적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즉, 이것이 과연 기존의 세입자에게도 적용이 되는가? 정답은 O, 맞습니다. 이것은 소급 적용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기존에 칠월 삼십일일 날 시행이 됐다 하더라도 그 전에 전월세 계약을 맺고, 어, 살았던 세입자분들은 계약이 끝나는 시점에서 한 번 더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단 여기서 예외사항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칠월 삼십일일 이전에 일 개월이란 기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뭐냐? 현재 우리의 뭐 전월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끝나기 전 일 개월 이전에 계약에 대해서 집주인과 세입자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논의를 하도록 되어 있죠. 바로 그 일 개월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용을 좀 더 보면 이런 겁니다. 제가 쉽게 예를 들어서 팔월 팔일 날 이 세입자의 이 전세 계약이 끝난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팔월 팔일에 일 개월 전, 그러니까 칠월 팔일 이전에는 분명히 이 집주인과 세입자는 이런저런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 개월 전에 해야 되니까. 그래서 만에 하나 이제 오천만 원을 올려주기로 다 끝이 났어요. 근데 이번에 이 임대차 입법은 칠월 삼십일일 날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팔월 팔일 날 끝나는 세입자가 다시 집주인에게 전화를 합니다. 앞서 한 계약은 무효고 나는 오 퍼센트 이내로밖에 못 올려준다. 그러니까 오천만 원이 아니라 얼마 못 올려주겠다. 오 퍼센트 내에서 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것은 유효하냐? 정답은 X. 유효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팔월 팔일에 끝난다고 하더라도 법 시행은 칠월 삼십일일이었고요. 그 한 달 전 이전에 이미 이 집주인과 세입자는 계약을 끝마쳤다고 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 대항 능력이 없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반면에 팔월 팔일이 아니라 구월 팔일 날 끝나는 세입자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구월 팔일 날 계약이 끝나는 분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팔월 팔일 이전에 집주인과 이 뭐 세입자가 이런저런 계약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일 개월이 중요하니까. 근데 법 시행은 칠월 삼십일일이었잖아요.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되는데, 그랬기 때문에 이 구월 팔일 날 끝나는 계약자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이런저런 그 계약을 맺었다 하더라도, 왜냐하면 우리 관행상 보통 어 뭐 전월세 할 때 일 개월이 아니라 삼 개월 전에도 집주인과 세입자가 계약을 다시 맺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이 구월 팔일 혹은 시월 팔일 날 끝나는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법 시행인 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해서 한 달이 훨씬 더 넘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이 세입자와 집주인이 뭐 일억을 올려주든 일억 오천의 매개로 계약을 했다 손 치더라도 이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법이 적용되는 오 퍼센트의 상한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물론이고요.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어, 집주인들이 많이 하는 건데요. 무조건 계약갱신은 청구가 되는 건가요? 무조건 청구가 되고 소급 적용이 됩니다만 예외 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예외 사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집주인이 실제로 거주할 때, 즉 집주인 실거주 이후고요. 두 번째가 세입자가 고의로 막 집을 파손한 경우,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보면은 월세 같은 경우에 이 개월 이상 연체됐을 경우에는 해당 세입자는 기존의 계약까지만 살고 그 다음에 투 플러스 투, 그러니까 이 년의 청구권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뭐 계약이 십일월 말에 끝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내가 들어가서 살 거다, 십일월 삼십일일 날, 그러니 안타깝지만 집을 비워달라라고 하면 이 세입자는 분명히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지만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집주인이 실거주할 때는 대항 능력이 없다. 매매가 돼가지고 뭐 주인이 바뀌었다. 이때도 똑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새로운 집주인이 산다라고 하면 안타깝지만 세입자는 계약을 청구할 수가 없다. 갱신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기에서 하나 더 확인하면 이때 그 집주인은 어디까지가 집주인이냐. 오늘 질문 주신 독자님과도 여기도 해당되는데요. 직계 존 비속입니다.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에 이름이 있는 분의 부모님이 산다라고 할 경우에도 세입자는 계약을 거기서 종료를 해야 되고요. 자녀가 산다라고 하더라도 계약을 종료해야 됩니다. 다만 배우자가 따로 떼어놓고 살 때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현재 당국의 판단입니다. 아주 좀 제가 단적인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부부가, 자녀가 없는 부부가 별거를 이제 하는 거예요. 싸워가지고. 그때 이제 부인이 등기부등본에 있는 사람 아닌, 그게 뭐 부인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남편이겠죠. 원래 집으로 갈, 가서 내가 살 테니까 세입자에게 비워주시오, 나는 집주인의 배우자요 라고 했을 경우에는 실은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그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갱신할 수 있다라는 말도 함께 드립니다. 또 하나 많이 논란이 됐고 정리가 됐는데요. 전세담보대출 승인 여부입니다.
현재 이 주택금융공사의 전세담보대출 외에 뭐 시중은행이라 이런 데서 서울보증보험 등의 상품은 전세담보대출을 받을 때 질권 설정 여부를 집주인에게 동의를 얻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아마 어, 집주인분들이 전세를 내줬을 때, 담보대출을 받았을 때 은행에게 전화를 받은 그런 경우가 있어서 만에 하나 집주인이 그것을 연장을 승인을 안 해준다든가 증액을 거절한다든가 할 경우에는 뭐 세입자가 돈이 많아가지고 자기 돈으로 하면 되지만 뭐 안 될 경우는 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논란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당국 국토교통부와 금융위원회는 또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굳이 집주인의 동의가 필요 없다. 세입자는 이러이러한 전세담보대출을 받았다라는 내용 증명을 집주인에게 송달, 보내면 그것으로 대항력을 가진다라고 어, 판단을 내렸고요. 또 이제 기존 계약이 끝나고 새롭게 계약을, 이제 새로운 게 아니죠. 계약을 갱신할 경우에 과연 반전세나 월세로, 즉 기존의 계약을 바꿀 수 있느냐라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안 됩니다. 전세였다면 계속해서 전세로 가야 되는데요. 만에 하나 합의가 됐다면, 즉 세입자가 원해서 월세나 반전세로 가게 되는 경우에 한해서는 이때는 오케이, 이제 승인을 한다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이 나오는 이 임대차 입법의 부작용 중에 하나는 일단 계약갱신을 청구하는 이런 과정에서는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까, 특히 이제 수많은 세입자분들은 일단은 오 퍼센트 이내에서 올려주면서 보낼 수가 있는데, 만에 하나 이제 계약갱신 한번 쓰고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세입자를 내보내고 새로운 세입자를 들여올 때 집주인이 상당폭 전세 가격, 전월세 가격 올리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뭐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그런 우려이자 부작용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당국은 실은 내년 유월부터 앞서 제가 전월세 신고제가, 즉 전월세 계약을, 임대차 계약을 맺으면 한 달 내에 관련한 디비상 그 내용을 데이터베이스화 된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시장하기 때, 시장, 시작하기 때문에 아마 표준 전세, 표준 임대차 계약에 대한 시세가 나올 수 있다. 뭐 그것에 대한 전용 여부를 일단은 이야기했다라는 점도 함께 밝혀두고 싶습니다. 아마 관련해서 문제가 나올 경우에는 추가 입법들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실은 이, 어, 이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전세 가격이 더 요동칠 경우에는 마지막 수단, 그러니까 전월세 상한제에 있어서 신, 그러니까 옛 세입자와 새로운 세입자 사이에도 오 퍼센트 상한을 거는 그런 법까지, 어, 지금 논의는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실은 투 플러스 투로 해서 한 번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릴 때 집주인이 그 세입자를 내보내고 한 이십 퍼센트 올려서 새로운 세입자를 받았을 때 그것을 못하게 하는, 즉 세입자가 바뀌어도 오 퍼센트는 이어지게 하는 그런 법까지 어, 현재 어, 정부와 여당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추가 입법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이제 법은 시행됐고 시장에는 많은 시행착오가 있습니다. 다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당국이 좀 더 정교하고 구체적이고 꼼꼼한 사례집, 판례집, 매뉴얼을 통해서 자칫 임대차 입법 시행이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갈등으로 번지지 않도록 정부가 세심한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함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